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언론사를 창립합니다. 신문 이름은, 네, 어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임원 모임에서 이 언론사 창립에 대한 예, 이러한 예, 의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문 이름에 대해서 저희들이 예, 많은 얘기가 오갔습니다. 정의탐사, 예, 진실탐사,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예, 오갔어요. 정의탐사 신문, 뭐 정의탐사 뉴스, 진실탐사 신문, 진실탐사 뉴스, 뭐 이런 얘기들이 예, 많이 오갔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좀 빠르게 신문사 창립을 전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터넷 신문이죠. 네, 그래서 인터넷 신문이고, 지금 인터넷 시대에 가장 적합한 에, 그러한 신문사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앞으로 많은 시민 기자분들도 위촉하고 또 시민 논설위원들 어, 해서 어, 좀 알찬 그러한 신문이었으면 한다. 그리고 에, 전국 지부뿐만 아니라 해외 지부까지 만들어 가지고 에, 우리가 이 신문을 널리 알리고 인터넷을 통해서 초고속, 그리고 에, 이거 완전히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거죠. 네, 그래서 시간과 공간을 네, 초월해 가지고 초고속으로 어, 우리가 국민들께 다가갈 수 있는 에, 그러한 에, 신문이길 바랍니다. 그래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창립하는 신문이지만 뭐 우리가 뭐 종교신문 이런 식으로 안 하죠. 네, 이게 종교범죄대책이기 때문에 에, 우리가 정의탐사나 진실탐사, 그리고 탐사라는 뭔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것을 에, 우리가 하나하나 벗겨가지고 진실을 알리는 에, 이런 식의 에, 신문사를 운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종교범죄대책협의회 티비도 그렇고 어, 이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도 그렇고 글을 잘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댓글 쓰시는 거 보면은 글을 참 잘 쓰시는데, 이런 분들은 이제 논설위원으로 어, 또는 어, 신문사에다가 제보를 해주시면은 저희들이 에, 제보 기사를 쓸 수가 있겠죠. 에, 또는 뭐 그런 논설위원이라든지 비평가들이 에, 글을 써서 에, 우리가 신문에 게재될 수 있게끔 하면은 네, 아주 좋은 음, 알찬 신문이 될 것이고, 시청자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유튜브를 지금 종교범죄대책협의회 티비가 운영되고 있고 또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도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에, 우리가 연동해가지고 다양한 기사를 신문에도 쓸 수가 있죠.
그 요즘에 뭐 교주 같은 경우에는 이름만 불러도 유튜브가 막 채널 삭제에 나서고 있고, 네, 뿐만 아니라 어, 뭐 박땡땡 이렇게만 불러도 어, 뭐 채널이 삭제되는, 네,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었죠. 또 사진 같은 경우에도 에, 우리가 공익을 위한 에, 사실 적시에 대해서는 그 사진 같은 경우는 기사 쓸 때 막 쓰잖아요. 네, 그래서 기자들이 사진이라든지 또는 각종 에, 뭐 자료들을 출처를 밝혀가지고 쓰면 되는 거거든요. 에, 근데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그런 제약까지 걸어버리니까 에, 우리가 에, 지금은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네이버 밴드에서 이제 기사들을 링크하고 공유하고 이러고 있는데, 앞으로는 이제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운영하는 신문사, 네, 정의탐사나 진실탐사에 여러분들이 이제 기사를 속 시원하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종교 에, 범죄를 일으키는 그러한 자들에 대해서는 이름을 그냥 예, 밝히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예, 기사도 이제 이름 그냥 속 시원하게 이름 쓸 수 있죠. 네, 그리고 그 종교 단체 이름도 쓸 수 있죠. 네, 그리고 그 뭐 교주다 그러면 교주들 사진도 쓸 수가 있죠. 네, 그런데 이제 진실에 입각해 갖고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기자 교육을 시킬 겁니다. 네, 기자 교육을 시켜서 사실을 적시해야 한다. 항상 중요한 것은 예, 또 누군가를 괴롭히기 위해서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우리가 냉철한 이성을 가지고 우리 사회를 밝게 만들겠다, 이런 정신을 가지고 예, 운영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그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박경자 회장님이 평생교육원을 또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평생교육 시대가 열릴 텐데, 그러면 이제 평생교육원과 연계를 우리가 해가지고, 에, 그래서 기자교육도 시키고, 에, 그래서 평생교육원 연계해가지고 기자교육 또, 어, 예방 강사 양성, 그래서 종교범죄 예방 강사 양성, 또 종교범죄 상담사 양성, 이런데, 이런 일을 전개하고, 에, 우리가 또 민간 자격증도 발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직업능력개발원, 네, 여기 이제 등록을 해가지고 정식으로 자격기본법에 의해서 또 자격증도 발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다양한 일을 통해서 또 정부하고 연계할 수도 있습니다. 네, 정부하고 연계해가지고 어, 정부와 함께 꼭 필요한 그러한 교육들, 이런 것들을 시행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전개하는 거죠. 네, 뭐 저도 어, 새로운 일을 한다라는 어, 그 설레임 때문에 예, 어제는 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모임에 갔다 와서 어, 거의 뭐 새벽 세 시까지, 예, 새벽 세 시까지 에, 이 산책을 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네, 좀 설레임이 있네요. 네, 아주 좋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의견을 주세요. 네, 정의탐사, 진실탐사 댓글을 좀 달아주십시오. 어떤 신문사 명칭이 좋을까 여러분들도 의견을 달아주시면은 저희들이 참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